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부터 한번 단수를 쳐보고 싶은데요. 자, 이곳을 단수를 치면 백이 이렇게 연결을 했을 때 더 이상 흑이 여기서 백에게 어떠한 날카로운 수법도 지금 두어 나갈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가장 일단 이렇게 쉽게 두어가는 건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저 처음에 이거 잡혀서 안 되겠죠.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하나 딱 찝는 절묘한 묘수가 보이기는 하는데, 이게 때로는 묘수지만 지금 장면에서 묘수가 아닌 게 이렇게 단수치고 나가면 막아서 오히려 흑돌이 모두 잡혀서 곤란해집니다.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 단수 치는 수 정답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다시 왠지 여기를 한번 먹여치기를 하고 백이 이렇게 잡으면 또 한번 뒤에서 단수를 쳐서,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하게끔 한 다음에 지금은 이렇게 찝는 수는 연결하고 젖혀서 이렇게 두게 되면 흑이 먼저 잡히니까 흑도 여기서 뭔가 재미난 수를 발견하기 위해서 이런 데 하나 이렇게 딱 집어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곳으로 찝게 되면 백도 이곳으로 이렇게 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이 이렇게 두어봤자 때려내서 어떠한 수도 안 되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곳으로 찝는 수도 안 되니까 일단 먹여치는 수도 정답이 아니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곳으로 하나 젖히고 막아왔을 때 또 한번 먹여치기를 하고, 자, 이렇게 단수를 쳐서 뭔가 만들어냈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그러한 순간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단수를 치면 이런 식으로 때려냈을 때 뒤에서 단수 이으면 될 듯 될 듯 하면서 역시나 흑이 되질 않아요. 그래서 흑이 또다시 실패가 됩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한 수법으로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정말 날카로운 이곳 급소 치중을 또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수법, 백이 만약에 이곳에 약점을 지켜준다면 이쪽을 찝고 연결하면 먹여치기를 해서 이 돌이 단수니까 때려내면 뒤에서 단수 치는 순간 이 돌을 살릴 수가 없죠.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살릴 수가 있겠구나라고 지금 희망을 갖게 되실 거고요. 또다시 여기서 그러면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보강을 들어가 준다면, 자, 이쪽을 하나 먹여치기 하고 단수 쳐서 쉽게 백돌을 잡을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또다시 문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들어왔을 때 백이 이렇게 꽉 연결하는 수가 좋아요. 자, 일단은 이 돌을 수상전에 몰아가서 최대한 흑이 여기 있는 백석점이라도 잡기 위해선 이런 데 하나 먹여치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백이 이곳을 때려내요. 그리고 뒤에서 단수 치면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젖혀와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보시다시피 흑이 모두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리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 그러한 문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생각해내기 어려운 그러한 수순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찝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렇게 연결을 하면 뒤에서부터 먹여치기를 해요. 자, 이거 잡으면 단수, 연결하면 백이 쉽게 잡혀서 흑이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백도 이곳으로 두는 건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한번 단수를 쳐보고 싶어요. 근데 여기로 단수를 치게 되면 흑도 잘 두셔야 됩니다. 그냥 이렇게 단수 치는 건 어떠한 수도 없어요. 하지만 흑이 여기서 여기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잘만 이용한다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이곳으로 나갑니다. 자, 이곳으로 나가면 백 입장에서도 지금 이쪽을 연결하는 것은 여기 먹여치기 당하고 때려냈을 때 뒤에서 단수 쳐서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백돌이 모두 잡히니까 흑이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니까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일단은 여기까지는 막아가고 싶으실 거예요. 자, 이곳을 막아갔을 때 흑도 준비된 묘수가 있죠. 뒤에서 단수 치는 건 연결해서 아무 수도 안 되지만 반대쪽을 먹여치는 거예요. 그러면 백이 이곳을 잡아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이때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이 돌을 살려내, 살려줄 순 없죠. 여기까지 연결을 하면 흑도 알기 쉽게 끊어가면서 단수를 칩니다. 자, 이 돌을 잡아야 되는데요. 또 한 번 먹여치기를 해요. 백돌이 모두 단수예요. 그래서 이곳을 잡으면 이런 식으로 막아가는 순간 흑이 백을 모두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두지 말고 반대쪽으로 두어가면 어떻게 되느냐, 이것도 역시 궁금해 하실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착각하시는 수순이 뭐냐면 여기를 먼저 먹여치기 하시면 또 곤란합니다. 왜냐면 이곳을 때려내고요. 흑이 이곳을 잡아도 이렇게 급소치중을 들어가게 되면 여길 막고 이렇게 두어도 지금 이쪽을 찝어 가더라도 여기가 지금 자충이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흑이 잡히게 되죠. 그러니까 지금은 먹여치기를 먼저 하시면 안 되고요. 역시나 수순은 동일합니다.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렇게 빠지는 수가 좋아요. 자, 이쪽 부분 연결하면 단수 쳐서 자, 여기 흑돌 살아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일단 여기까지 온 이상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싶은데 이건 뒤에서 단수 쳐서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죠. 아까라는 상황이 다른 게 여기 때려내면 아까는 여기 백이 살아있었지만 이 장면은 백이 살아있질 않아서 흑이 백을 모두 잡았죠. 그러니까 이제 백이 또다시 여기를 연결하면 이번엔 반대쪽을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때려내면 단수 연결할 수가 없죠. 때려냈을 때 이렇게 두게 되어 흑이 백을 잡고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